자, 여기는 대구입니다. 어제 시카고에서 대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도착하자마자 그래도 시차가 좀 적응이 됐는지 어제 좀 한 5시간 조금 더 넘게 푹 자고, 벚꽃이 이렇게 폈네요. 벚꽃이. 그리고 아침 운동을 한번 해볼 참입니다. 1년 전에 왔는데 꼭 엊그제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자, 안녕하세요. 내려보. 우리 모교, 남산국민학교. 자, 여기 서문시장. 서문시장. 내가 뛰어놀던 곳. 늘 그리운 곳. 서문시장 앞을 달리고 있습니다.
실례합니다.
어, 예. 어!
<laughs> 어?
왜 이렇게 왔나?
왜 이리 왔어?
어?
밥은?
밥 먹으러 왔지?
어.
<laughs> 이거.
밥 튀겨줄게.
안 몰래?
밥 먹어야지.
어.
어.
백밥 먹으러 여기까지 뛰어왔는데.
그래요.
한 번도 뭐 필요한 거 없어요. 뭐 물 더 드리고.
우리 점심 몇 시에 하면 되나? 12시.
누나, 순나이 누나하고 해봐라.
그래, 아니, 12시 가면 되겠다.
나는 이거 밥 먹고 기차 타고 가가지고 그 씻고 샤워하고 다 오면 되니까
어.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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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응.
한 12시?
12시 빨리 하는 게
응.
12시?
낫지.
어.
한 12시. 예, 할래요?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그 식대하고 하면은 한 끼 10,000원 같으면은 기본적으로 일단 3만 원 같으면은 물론 그렇게는 않지만 난
이거 1인분 원래 주는 게가 아니면은 2인분 기본.
거의 안 주는데 우리 매일 먹으니까 이제 주지. 어.
아, 그래요?
어.
미안하다.
아, 조금 미안하긴 하지. 근데 지금 이제 좀 장사 좀 끝나서 조금 그래도 미안하지.
덜 바쁠 때.
<laughs> 그래도 미안하지. 어.
그 바쁠 때 뭐 1인분 하는 거죠?
어.
그렇구나.
응.
어, 거기 밥 먹어라.
아이고, 맛있겠다 이거.
어.
응.
아.